할머니, 할머니, 할머니도 코털 뽑아드려요? 짜짜짜. 우와! 안녕하세요. 와, 아니, 아니, 그러는 거 아니에요. 그러는 거 아니에요. 그러는 거 아니에요. 아, 쿠키 먹기 싫어. 쿠키 먹기 싫다. 아! 도드다운 할머니. 뭐야? 멋쟁이 토마토, 토마토. 뭐야, 뭐야. 쿠키가 바닥으로 떨어져? 야, 위생상태 와 이러노! 아! 오, 아, 여긴가 보네. 여기가 아니었구나. 우와! 오, 할머니 왜 그러세요? 할머니 왜 그러세요? 아, 할머니 카피바라한테 그러는 거 아니에요. 카피바라한테 그러는 거 아니에요. 아! 뭐야, 코털 할머니가 쌍으로 두 개로 늘어나? 와, 진짜 이거 기술력 쩌네. 아, 나의 레시카. 아, 타자, 들어가자. 자, 포탈로 들어가 볼까요? 아니, 저 이거 했다고.